최근 고령화 사회를 넘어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노인 인구가 급증해 건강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안정적인 노후의 삶을 위해 경제 활동을 하는 노인 인구도 증가하고 이들의 지속적인 활동을 위해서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그중 척추관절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지금 여러분의 관절은 어떠십니까?
아픈 강도가 너무너무 아프죠. 땅을 디딜 수가 없을 만큼.
잠자기 불편하고 걸을 때 들뚝거리고
꼭 찌르는 느낌이 들고 움직이거나 걷거나 뭐 활동을 하면은 너무 아파가지고
한쪽으로 앉을 수가 없었고 또 이제 걸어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목욕도 못 했었는데 처음에는.
사람의 몸도 기계와 같이 많이 쓰면 점점 닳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노화가 시작되고 신체 기능이 떨어지기 마련이고 이 때문에 중장년층이나 노년층에서는 다양한 통증 질환이 발생합니다. 특히 척추 질환은 일상생활마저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건강한 노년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척추관절 프롤로 치료에 대해 옥진아 원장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관절 질환은 대부분은 퇴행성 손상으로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스포츠 손상으로 인해서 인대가 파열이 되거나 연골이 찢어지거나 디스크가 터지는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많이 쓰고 그다음에 나이가 듦에 따라서 퇴행성 질환이 발생하여 통증이 시작이 되는데요. 허리 같은 경우는 걸을 때마다 허리 통증, 엉치나 다리까지도 이어지는 방사통이 생길 수 있고, 무릎은 연골이 찢어지거나 연골이 많이 닳아서 걸을 때마다 통증이 발생하고 또 물이 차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근육의 통증인 경우 물리치료로도 호전이 가능하고요. 침치료를 통해서 근육과 인대의 손상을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너무 심해서 디스크가 파열됨으로 인해 신경이 마비 증상이 있다면 수술이 불가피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수술 없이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뼈 주변의 인대를 강화시키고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치료를 해서 통증을 치료하는 프롤로 요법이 있습니다. 고농도 포도당과 여러 가지 비타민, 그리고 인대 증식을 더 활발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재생물질들을 함께 배합을 해서 인대 부위에 프롤로 치료를 통해서 재생되게끔 만들어주는 치료입니다.
최근에는 초음파 기술을 활용을 해서 초음파를 통해서 혈관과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를 확인하고 신경이 포착된 부위를 박리시켜주는 신경 프롤로 치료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당장 신경이 포착이 되어서 아픈 부위도 함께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인대가 증식될 동안 아픈 통증도 함께 치료가 가능합니다. 프롤로 테라피는 우선 뼈주사나 진통제 같은 일시적으로 통증을 억제하거나 염증을 억제하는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지속한다고 해서 몸에 해로운 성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수술같이 장기간 휴식을 취하거나 업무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이 아니라 5분, 10분 정도 치료를 한 뒤 그 다음 바로 일상에 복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외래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연부 조직을 강화해서 결국 부목이 돼주듯이 뼈를 받치기 때문에 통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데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오전이라 그런지 아직은 여유 있는 도심의 거리. 가벼운 발걸음으로 기분 좋게 거리를 걷고 있는 허영필 씨는 몇 달 전만 해도 바닥에 떨어진 물건도 줍기가 힘들 정도로 통증으로 힘들어하던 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유롭게 움직일 뿐만 아니라 5,000보 정도 걸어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좋아졌다고 합니다. 예전엔 생각도 못했던 일이었지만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의 한 부분이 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허리가 좀 뻣뻣하다 하는 느낌은 약간 있었지만 아침에 나와서 밥을 하는데 남편이 뭘 찾았어요. 그래서 그 화장대 위에 있는데 이러면서 저희 화장대가 자식이거든요. 그래 가가지고 여기 있잖아 이렇게 하는데 여기가 짤했어요. 아픈 강도가 너무너무 아프죠. 땅을 디딜 수가 없을 만큼. 동네 정형외과에 가가지고 엎드려서 꼬리뼈 주사를 한번 맞았었거든요. 맞고 근데 한 한 달쯤 지나니까 또다시 아프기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아예 걸을 수가 없고 싱크대에서 밥해 먹기도 너무 힘들고, 예, 그래 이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다가 이제 도저히 안 돼가지고 어찌 하다가 이제 지인한테 이 병원을 소개를 받고 여기를 오게 됐어요. 하루하루가 완전히 좋아지는 게 너무너무 느껴지더라고요. 걸을 수 있으니까 제일 좋고 통증이 사라졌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요새 좀 다리 땡기는 거나 허리는 좀 어떠세요?
많이 좋아졌어요.
아, 예. 처음에는 좀 많이 걱정을 했었거든요.
네. 네.
다른 데서 시술도 해도 뭐 하루 이틀 있다 또 아파지고 또 몇 달 안 돼서 다시 아파지고 몇 번이나 시술을 하셨던 분이어서 제가 참 고민 끝에 좀 치료를 시작을 했는데요.
네. 네. 네.
지금은 요새 운동하시는 거는 하루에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으세요?
지금은 시작하면 16,000보, 15,000보, 새벽에 나가서도 10,000보 넘게 걸을 때가 많거든요.
네. 그죠. 엄지발가락이 조금 힘이 좀 빠지는 느낌이 있어서 좀 더 아파도 걸으시라, 운동하시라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그래도 지금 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예,
처음에가 저한테 오셨을 때 뭐 걷기 힘들 정도가 한 100%였으면 지금은 한 통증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남아 있을까요?
예, 예. 지금은 통증은 거의 없어요. 이제 발이 약간 지릿하는 거, 예.
찌릿한 거. 아, 그쵸.
엄지발가락 밑으로 발바닥하고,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요 종아리도 약간 저릿하고.
알겠습니다. 어머니, 제가 허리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예,
요 엉치 쪽으로는 좀 오른쪽 엉치가 그래도 조금 남아 있으면 좀 저 끝까지 좀 제일 마지막까지 아팠던 데 여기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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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신경 지나가는 부위를 제가 찾아가지고 지금 치료 좀 해볼게요.
예.
어머님은 협착증이 또 위아래 레벨 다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따라서 엉치 내려가는 부위가 아플 수 있어요. 허영필님은 허리와 하지 방사통이 심해서 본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이미 다른 병원에서 시술도 여러 번 받으셨고 신경차단술도 많이 받으셨던 분입니다. 그럼 이제는 신경차단술로도 하루 이틀 정도만 통증이 완화될 뿐 다시 또 통증이 시작이 되어서 일상생활이 지장이 많으셨습니다. 허리와 그 주변 조직을 강화하기 위해서 프롤로 치료를 시행하였는데요. 고농도 포도당, 비타민도 배합을 했지만 한방치료와 물리치료를 통해서 좀 더 빨리 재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치료를 하면서 걷기가 너무 편해졌다는 영필 씨는 꾸준히 받은 프롤로 치료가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찌릿한 느낌도 많이 향상돼 한 달 간격으로 프롤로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프롤로 치료는 주사지를 통해서 허리 부위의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어줘 통증을 줄여준다고 하네요.
척추 관절 질환에 있어서는 주변을 연결하는 인대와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효과가 있습니다. 허리 협착증이나 디스크 탈출증 같은 척추 질환에서 방사통이나 허리 통증 정도는 인대를 강화시키고 뼈 옆에 인대를 강화시켜서 부목이 되어주면 신경이 눌리는 증상을 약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 가능하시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무릎이 퇴행성으로 연골이 많이 닳아있는 경우에는 무릎을 감싸고 있는 양쪽 내외측의 측부인대와 십자인대를 강화시키는 프롤로테라피를 통해서 닳아있는 연골을 보강하는 개념으로 주변에 부목이 돼주기 때문에 프롤로 치료가 효과가 있습니다. 인대는 모든 뼈에 부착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척추와 관절 질환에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장 바로 인대가 파열된 경우에는 우선 급성기에는 급성기 염증을 억제시키는 치료를 먼저 하고 그것이 다 완화된 뒤에 만성적으로 계속 불안정성이 있을 때 치료를 하고요. 퇴행성 관절이라든지 협착증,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는 프롤로 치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프롤로 치료가 끝나고 영필 씨는 한방 치료를 받는데요. 진통과 소염작용을 하는 침 치료부터 시작합니다. 침 치료와 함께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위한 뜸 치료도 진행되는데요. 이렇게 한방 치료를 받고 나면 움직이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하니 열심히 치료를 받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
어쨌든 이제 아프지 않도록 조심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또 일이 보이니까 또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정말 앞으로 2년 동안은 절대로 일이 보여도 <laughs> 밥에 먹는 거 이외에는 하지 않겠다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엎드려서 할 수 있는 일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5월부터 통증이 시작돼 걸을 때도 절뚝거림이 심했다는 강효섭 씨. 그때의 기억 때문인지 항상 이렇게 앉아있을 때면 무릎을 주무르는 게 습관이 돼버렸습니다. 통증은 그의 일상생활까지 힘들게 했다고 하는데요.
한 몇 년 전에 발을 디딜 때 탁탁 맞춰가지고 걷기가 힘들더라고요. 이 무릎 전체가 밤에 아리니까 잠자기 불편하고 그럴 때 절뚝거리고, 아니 수술 단계는 아닌데 안 났어. 뭐 수술 빼고는 오만 치료 다 해봤죠. 우연히 이제 프롤로 검색하다가 딴 데 프롤로하고 비교를 해봤거든요. 어떻게 치료를 하는 건지 초음파로 진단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해준다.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이 병원을 이제 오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뭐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은 나섰다. 직장 생활 하는데 뭐 지장이 없고, 거의 뭐 일상생활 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 정도로.
네, 요새도 텃밭에서 또 작물 가꾸시고 하는 거 하십니까?
예. 네, 매일 주말에, 토요일은 주말 가가지고 텃밭 가꾸고, 그러고 이제 매일 좀 뭐 직장에 헬스가 있지만 하니까 좀 무리 같아가지고 좀 더 근육을 키워가지고 하려고 지금 매일 만보 걷기를 하고, 예, 예.
<laughs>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만보. 오, 저보다 나으시네.
예, 예. 만보 걷기를 지금 매일 이걸 올리고 있거든요.
예. 아니, 처음에 무릎이 좀 시큰시큰하거나 막 좀 찌릿한 통증이 있었잖아요.
예.
지금 통증, 그런 통증 남아 있으세요?
그런 통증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거의 없으시고요.
사라졌고, 예, 예.
그 관절은 어느 정도 퇴행성이 있고 아무래도 오른쪽 고관절에서 힘을 잘 못 받기 때문에 우측 무릎으로 좀 체중이 가중되는 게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주변 인대를 제가 강화를 시켜드렸고, 아버님이 특히나 계속 걷기 운동도 잘 하시고 하니까 근력을 유지를 잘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지금처럼 잘 재활하면서 운동하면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이렇게 눌러서 아프거나 그런 거 있으세요?
그런 건 없습니다.
없으시고요. 안쪽도 내측 측부 인대가 있고요.
예.
여기도 좀 중요하거든요. 그 부위를 제가 좀 치료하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강효섭님은 어릴 적에 우측 고관절의 골절로 인해서 다리 길이 차이가 나는 분이었습니다. 목도 계속 뻐근한 통증을 호소하셨고 컴퓨터 업무를 많이 하시는 일이셨기 때문에 계속 목과 어깨로 연결되는 통증으로 저희 병원 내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리 길이 차이 남으로 인해서 체중의 과부하가 오른쪽에 많이 걸리고 오른쪽 무릎이 시큰시큰거리고 찌릿한 통증으로 내원하셨는데요. 우측 무릎은 프롤로 치료를 통해서 지금 많이 호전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통증이 많이 호전되신 상태여서 경과를 관찰하고 있는데요. 계속 업무를 보시고 그다음에 텃밭에서도 쪼그려 앉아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많이 아플 경우에는 물리치료와 한방치료로 유지 관리할 예정이고요. 다리 길이 차이 남으로 인해서 오른쪽은 1년에 몇 번씩은 보강주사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효섭 씨는 치료를 받으면서 목 통증은 거의 없어져 오늘은 무릎 프롤로 치료만 진행합니다. 프롤로 치료는 인대를 포함해 근육, 힘줄 등을 의료진이 초음파를 활용해 직접 관찰해가며 주사를 주입하게 되는데요. 의료진의 숙련도, 경험, 방법 등에 따라서 이를 판독하는 방법이 달라지고 치료를 해야 하는 시기, 과정, 그리고 약물의 주입량 등이 정해지게 됩니다.
프롤로테라피는 인대를 좀 증식시키기 위해서 하는 치료이니까 주변부를 다 소독을 한 뒤에 초음파로 그 인대 부위를 정확하게 찾아서 주사를 놓습니다. 그리고 혈관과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를 도플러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한 뒤에 신경 부위에도 주사가 들어가는데요. 1, 2주에 한 번씩 5에서 6회 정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인대가 증식 주사를 맞는다고 바로 재생되면 좋지만 그렇진 않거든요. 2, 3주 이후부터 증식이 시작된다고 보고 치료가 끝난 시점 이후에도 3에서 6개월 정도는 인대가 더 증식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한방치료나 물리치료를 하면서 인대가 더 증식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도움되는 치료를 보조적으로 같이 시행을 하고요. 석 달 뒤, 6달 뒤에도 계속 또 경과가 어떤지를 관찰하면서 저희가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 그 관절을 이루고 있는 연골은 퇴행이 되어서 많이 없더라도 관절낭을 받치고 있는 인대와 근육들을 강화함으로 인해서 부수적으로 통증을 억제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프롤로 치료는 연골을 재생시키거나 찢어진 연골을 없애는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주변의 인대와 근육을 강화를 해서 버팀목이 돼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수술 없이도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텃밭 같은 데 가지고 일해가지고 관리도 하고 앞으로는 더 내 삶에 더 <clears throat> 질이 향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양 무릎 통증으로 병원을 찾은 장병숙 씨. 지금은 계속 치료를 해서인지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미용실 운영으로 계속 서 있는 일을 해서 그런지 통증이 더 심해졌었나 봅니다.
옛날부터 조금 조금씩 아픈 게 이제는 걷도 못하고 부어가지고 한 발도 디디기도 어렵고 그렇거든요. 뭐 일은 해야 되고 이러니까네 다른 병원에서 뭐 연골 주사도 맞고 통증 주사도 맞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아는 지인 소개로 여기를 왔는데 세 번째 딱 맞고 나니까 막 너무 안 아프고 좋은 거예요.
처음에 왼쪽 무릎이 많이 아파서 서서 막 계단 내려가고 하기 힘들었잖아요. 지금은 통증 조금 어떠세요?
지금은 이제 훨씬 많이 좋아질 거예요.
네.
뭐 두 번째 맞고 이럴 때는 아팠는데 지금은 뭐 이제 안 잡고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조금 힘은 들어도 예, 완전 100%는 아니고.
네. 네, 네. 아, 그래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100%는 아직은 아니고 치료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서 써주셔야 되고요. 이 치료 자체가 점점 인대가 좀 자라남으로 인해서 또 치료 끝나고 나서도 더 좀 좋아지시는 걸 느낄 거예요. 어머니 엑스레이 보시면 지금 퇴행성 관절이 좀 많이 진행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연골도 많이 닳았고 주변에 이제 인대들이 석회화가 돼서 이렇게 엑스레이 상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어머니 지금 여기 많이 튀어나와 있다, 그죠? 여기 누르면 막 아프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예, 지금은
예, 지금은 없고요. 제가 자 이렇게 한번 비틀어 볼게요. 이런 것도 괜찮고요.
예,
이렇게 인대가 이렇게 있거든요.
예,
네, 주변을 좀 단단하게 해주고 걷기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근육이나 인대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거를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오늘 또 프롤로 치료해서 같이 좋아질 수 있도록 하고 한방 치료도 같이 할게요.
네.
예. 장병숙 환자분은 내원 당시에 좌측 무릎이 많이 부어있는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타 병원에서 연골 주사나 통증 주사를 계속 맞으셨는데도 호전이 없어서 지인 소개로 저희 병원 내원하셨는데요. 미용일을 하시면서 하루 종일 서서 평생을 일하셨기 때문에 양쪽 관절 모두 퇴행성이 좀 많이 진행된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많이 불편하고 좀 쪼그려 앉는 것은 거의 안 되는 상태로 내원하셨는데요. 주변의 인대를 강화하기 위해서 프롤로 치료를 시행을 하였고, 그 다음에 풀어주는 물리치료와 침치료를 같이 병행해서 치료하였습니다.
병숙 씨는 양 무릎 통증으로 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데요.
꾸준히 프롤로 치료를 받고 나니 통증이 훨씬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계단 오르내릴 때는 조금 통증이 있지만 예전에 비하면 일상생활이 너무나 편해져서 이렇게 열심히 치료를 받는다고 하네요. 프롤로 치료가 끝나면 한방치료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관절을 둘러싼 연골이 손상돼 통증과 움직임이 힘든 무릎 관절염에는 한방치료, 운동치료 등 보존적 치료가 주로 시행되는데요. 이렇게 프롤로와 함께 한방치료까지 받고 나면 무릎 통증이 줄어들어 잠도 편히 잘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병원의 한방치료는 일반 침치료와 산침치료요법이 있습니다. 일반 침치료는 전신적인 기혈순환에 도움을 주고 근육 부분의 유착을 좀 풀어주고 혈류순환이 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국소 부위의 인대 부위 산침요법을 시행을 하는데요. 산침요법은 집중적으로 그 부위에 여러 개의 침을 꽂음으로 인해서 좀 인대 재생을 극대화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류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혈관이 재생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미 장병숙 환자분은 관절 변형이 좀 진행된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최대한 수술은 막고 싶다는 생각으로 저희 병원 오신 케이스였는데요. 퇴행성이 우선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변의 인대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도록 계속 운동치료와 물리치료를 티칭해서 집에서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 한방치료를 주기적으로 해서 계속 인대를 좀 자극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겁니다.
치료가 끝나고 기분 좋게 그녀가 향한 곳은 병원 주변 쇼핑센터입니다. 다리가 아플 때는 엄두도 낼 수 없었는데요. 이제는 마음껏 이 시간을 즐겨봅니다.
전에는 막 자꾸 계단 내려가고 올라가고 했는데 치료받고 나서는 이제 그냥 안 잡고 내려가도 되고 오르내려가도 훨씬 좀 수월하고, 낫고 나면은 이제 마음껏 여행도 다니고 뭐 다니고 싶은 것 다 다니고 싶어요.
밖은 찜통더위로 걷기도 힘든 화요일 아침. 정옥자 씨의 아침은 상쾌한 기분으로 시작됩니다. 몇 달 전만 해도 통증으로 제대로 누울 수도 없어 잠을 설치곤 했지만 이제는 몸이 많이 좋아져서 매일 밤이 너무나 편안하다고 하네요.
한쪽으로 앉을 수가 없었고 또 이제 걸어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목욕도 못 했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아파가지고 아프기는 요 제일 많이 아팠거든요. 손을 못 댈 정도로 아팠는 기라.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받았는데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인 소개로 한의원을 가게 됐습니다. 달라진 게 내가 앉을 수 있고 또 내가 목욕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유롭게 아침 시간을 즐기던 옥자 씨가 바쁘게 준비합니다. 오늘 병원 진료가 있는 날인데요. 나들이 가는 사람의 설렘이 느껴지는 듯 즐거워 보입니다.
저한테 처음 오셨을 때는 막 앉지도 못해서 서서 진료받으셨잖아요. 그죠?
예.
어머니 같은 경우는 계속 풀어주는, 만져주는 치료를 좀 해서 그거를 좀 더 좋아질 수 있게끔 하고, 지금 계속 많이 움직이지 못하고 그렇게 하면서 근육이 많이 없어지셨어요. 그래서 근육 많이 그쵸, 그쵸.
이제는 좀 올라왔습니다. 근육이.
이제 걸을 수 있게 되고 하면서 운동을 제가 많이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운동을 해서 근력을 더 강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다리 한번 쭉 펼게요. 쭉 펴도 괜찮아요?
예.
예, 좋아요. 여기 요 바깥쪽으로 지금 많이 불편한 게 남아있다, 그죠?
예, 예. 예, 예.
자, 허리 이렇게 눌리면 어때요? 오른쪽 아파서 그런 건 없다, 그죠?
눈은 괜찮네요. 예.
자, 여기 엉치는요?
그건 키가 조금 아픕니다.
조금 아프고 아직 남아있고, 엄지발가락 위로 조금씩 조금씩 이것도 돌아올 거긴 한데 시간이 좀 걸려요, 어머니. 왼쪽이 조금 힘이 조금 떨어지죠?
예.
예, 밑으로 쑥 내릴게요. 요걸 이렇게 힘주고, 요것도 까치발 하는 건 잘 되죠?
아, 예, 예.
까치발 하는 것도 안 되면 얘기해 주셔야 돼요. 정옥자님은 허리 협착증으로 인해서 허리 통증과 좌측 하지 방사통으로 내원하셨습니다. 타 병원에서 시술을 받고 나서도 통증이 그대로여서 저희 병원 내원했는데요. 내원 당시에는 앉지도 서지도 못해서 막 누우면 너무 더 통증이 심해서 서서 진료를 받으셨습니다. 앉기가 너무 힘드셔서 자동차를 타고 병원에 오는 것도 너무 힘드셨습니다. 저희가 프롤로 치료와 또 만져주는 도수 치료, 그 다음 칩 치료를 통해서 꾸준히 계속 진료를 받고요. 허리 쪽에는 저희가 프롤로 치료를 통해서 인대를 증식시키는 치료를 했고, 그다음 다리 쪽에는 허리뿐만 아니라 다리에도 신경의 유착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신경 프롤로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점점 다리 통증이 호전돼서 좀 앉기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누울 때도 통증이 점점 호전되셨고요. 현재로서는 걸어 다니는 거나 앉아 있는 거나 허리 통증이 많이 호전되셔서 저희 병원에서는 한방 치료를 꾸준하게 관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옥자 씨가 긴장돼 보이는데요. 항상 맞는 주사지만 여전히 두려운 마음이 먼저 앞서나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프롤로 치료를 하고 나면 다리 저림 증상도 많이 호전돼 열심히 치료를 받습니다. 프롤로 치료는 허리 통증과 디스크 환자에게 적용할 경우 척추 주변 조직을 탄탄하게 만들어줌으로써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어지는 치료는 옥자 씨가 가장 좋아하는 도수 치료입니다. 도수 치료는 치료 시간이 짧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렇게 물리치료를 받고 나면 몸이 훨씬 가벼워져서 기분까지 좋아진다고 하네요.
척추 질환의 초기에는 처음부터 시술이나 수술을 생각하기보다는 한방치료와 물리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완화하고 그 다음 인대 부위를 증식시킬 수 있는 프롤로 치료를 먼저 생각해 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정옥자 환자분은 너무 걷기가 힘들고 아파서 거의 누워서 지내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근력 손실이 많은 상태여서 어느 정도 걸을 수 있는 단계로 만들어 드리고 난 뒤로는 많이 운동을 하고 근력을 키울 수 있도록, 그래서 인대 옆에 붙어 있는 기립근들이 훨씬 좀 더 볼륨을 키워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치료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물리치료와 도수치료, 그 다음 한방치료를 계속 병행을 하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뒤로도 한 달 뒤, 석 달 뒤 제가 경과를 보면서 필요한 경우에 추가로 더 프롤로 치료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다 낫고 나면은 진짜 여행도 가고 싶고 남이 다니는 걸 보면은 너무 부러워요. 좀 빨리 나서가지고 가고 싶습니다.
아픈데 계속 통증을 억제하기만 하는 치료로 근본을 해결하지 않은 채로 계속 일을 하게 되면 그 손상 부위가 계속 더 악화가 되는 과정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수술이 불가피할 경우도 있고 만성적으로 후유증이 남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다 근본적으로 인대를 재생시키고 주변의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한방과 양방을 결합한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해 나간다면 보다 근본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고 통증을 없이도 생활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년층이나 고령층에서 통증이 발생하면 많은 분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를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두면 일상적인 생활이 불편해질 뿐만 아니라 통증이 더 심해져 더 힘든 상황이 발생합니다. 최고의 치료는 예방이라는 말이 있죠. 더 악화하기 전에 초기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 몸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